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증시는 안 올라도 이렇게 안 오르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어, 저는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장기 투자도 결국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 그리고 시간을 들여서 수익을 내는 투자 방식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그에 따라 폭락장이 오더라도 그 시점을 이겨내고 다시금 상승 기류를 탔을 때 어느 정도 수익을 냈다고 또 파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증시가 상승을 해서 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냈다, 또는 십 퍼센트 수익을 냈다 이러고 이제 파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모두 다 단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러한 주식 투자보다는 저는 미래를 이끌어가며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오십 퍼센트 수익, 천 퍼센트 수익, 어, 백 퍼센트 수익, 뭐 이런 식으로 단위 자체가 다른 그러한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아, 결국은 주가가 하락을 하면 오히려 한 주를 조금 더 싸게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 그 기회를, 어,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엄청난 이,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나는 나이가 많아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이 계시잖아요. 나이가 많아서 나는 십 년, 이십 년 하면은 돈 쓸 그러한 방안도 만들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면 이 돈을 물려주면 됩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살며, 어, 돈 걱정 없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어, 주식 투자는 평생 가져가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고요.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 어, 장기 투자에 따라 마인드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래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이재용 회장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이제 대한민국의 어, 어떻게 보면은 경제적인 상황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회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판을 떠받치고 움직이는 그 역동적인 에너지의 흐름을 면밀히 읽어낼 수 있다면 우리는 시대적 요구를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민심이 가리키는 시대의 희망과 과제를 찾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에 따라, 어, 어떻게 보면 한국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에 따라서는 바로 이재용 회장이 그 중심에 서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중심에선, 어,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회사, 바로 저는 비록 주가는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아, 실제로 전문가 오백 명, 일반 국민 오백 명, 그래서 총 천여 명이죠. 네, 천여 명이, 어, 요번에 좀 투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 이 한국 시대에 따라 희망과 요구, 아, 정말 다양한 과제를 이끌어감에 따라, 어, 한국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대상에 따라서는 이재용 회장이 이천십육 년 이후에 팔 년 연속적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목률 또한 압도적입니다. 아, 무려 칠십칠 퍼센트를 이재용 회장을 지목할 정도로 대한민국의, 어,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재용 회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는 누구였나요? 이천십사 년 이후에, 이전에 네, 바로 고 이건희 삼성전자 선대그룹 회장입니다. 어, 이에 따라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이 심근경색으로 입원한 이후부터는 이재용 회장으로 줄곧 자리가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에 따라 이재용 회장은, 어, 어떻게 보면 특별 사면을 받은 이후에 정말 다양한, 어, 경제적인 활동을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룹의 주력인 반도체 사업 부분에 따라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패권 경쟁 싸움에서도, 아, 중립적인 태도를 지키며, 어, 회사를 이끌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여기에 일본이 이제 미국에 손을 잡고 본격적인 글로벌 반도체 시장 공략에 나서는 것도 상당히 경쟁력 있게 현재 잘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시장에 따라 이재용 회장은 상당히 다양한 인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내, 내부 그룹에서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성그룹에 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잘 갖춰져 있고요. 뭐, 김기남 회장을 비롯한, 어, 다양하게 포지션 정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재계에 따라서도 국내 회장들과 상당히 사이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은 해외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최근 반도체 사업 영역을 전장까지 확대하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국내외 유럽 완성차 기업 최고 경영자에 이어서, 어, 회동을 하며 차량용 반도체 협력 방안을 논의를 하기도 했는데요. 어, 실제로 십이월 달에 인천 영종도 소재에 있는 바로 비엠더블유, 네, 이 비엠더블유 드라이빙 센터의 올리버 집세 비엠더블유 그룹 회장과 올해 오월 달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있는, 어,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 일론 머스크와 함께 만나서 회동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외 경영 활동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수동적인 모습보다는 되게 대, 어, 상당히 대외적인 모습을 띄우고 있으며 회사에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갈 수 있는 그런 내재적인 가치를 현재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실로 지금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 돈을 벌 수 있는 방안은 차량용 반도체라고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차량용 반도체 시장 규모는 대략적으로 육백삼십오억 육천삼백만 달러입니다. 즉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환산을 한다면 바로 팔십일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죠. 어, 이 금액이 이제 시간이 흘러 이천이십육 년에 무려 구백육십이억 삼천백만 달러로서 백이십삼조 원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추적한 삼성전자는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가 무궁한 발전을 이루며 어, 현재 답답한 장세이지만 한번 폭발하기 시작한다면 정말 손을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무섭게 증시가 상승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